이번 시간에는 과거분사를 배워보겠습니다. 과거분사를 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웠던 것 현재분사 간단하게 점검하고 넘어갈게요. 현재분사를 먼저 공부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분사가 무엇이냐면은 동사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행동을 하는 입장과 당하는 입장이 있다 그랬죠. 우리 그림, 좀 못 그리는 그림이지만 이것을 봤을 때 행동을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설명하는 것을 현재 분사, 그리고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과거 분사라고 설명을 했어요. 지금 이 그림에서 설명하고 있는 거는 놀라게 하는이라는 개념으로 설명을 했거든요. 선생님이에요. 이거 선생님이 학생들을 놀라게 하는데 얼마나 놀라게 했는지 머리카락이 다 섰네요. 테스트 1시간, 뭐 600개 이렇게 내주면 놀라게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런 상황을 가지고 지금 상태를 설명해봐라 라고 하면은 지금 정확하지가 않잖아요. 누구의 상태요? 선생님의 상태요? 아니면 학생의 상태요? 그래서 두 개로 쪼개지는 겁니다. 나눌 분자를 쓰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라고 했죠. 선생님의 입장에서는 능동의 의미, 그래서 우리가 뭐뭐를 하는 또는 시키는, 놀라게 만드는 이런 개념으로 이렇게 ing를 썼고요. 학생의 입장에서는 오, 자기는 아무 잘못도 없거든요. 그냥 평상시처럼 성실하게 시간 지켜서 공부하러 딱 왔는데 오늘 선생님이 갑자기 오늘 600개의 테스트? 평소보다 두 배가 많은데 당한 거죠. 한마디로. 오늘 선생님이 특별히 너희들 공부를 시키려고 작심을 했어. 아, 그날이 오늘일 줄이야. 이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뭐를 당하는, 그러면 ed가 들어간다고 했어요. 그래서 지난 시간에 현재 분사를 배웠고 오늘은 과거 분사를 예문과 같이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놀라게 되는 이런 상황을 좀 정리를 하고요. 왜 이게 한국 학생들에게 좀 어렵고 또 시험에도 자주 출제가 되느냐면요. 한국말에서는 이런 개념이 별로 없어요. 자, 지금 요거를 이게 조금 상황을 바꿔서 이제 그림을 좀 그려볼게요. 이제 우리 이제 과거 분사를 할 거니까. 자, 선생님이 아니라 이번에는 영화를 봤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영화를 봤는데 영화가 이것을 보고 있는 사람들을 굉장히 지루하게 했어요. 재밌게 하면 참 좋을 텐데 이 스크린에 뭔가가 영화가 나왔는데 어떤 동작을 했는데 지루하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루하게 만들다는 bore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자, 이것을 본 사람들은 어떻게 됐냐면요. bored한 상태가 됐어요. 자, 이 영화는 어떤 영화일까요? 영화의 상태는 boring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뭐가 지루해 라고 할 때는 I'm bored 이렇게 표현하는 거지. I'm boring 그러면은 나는 지루하게 만드는 사람이야 라는 뜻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은 다 지루해.
선생님 너무 재미없어. 그러니까 이건 가능하죠. 네, 선생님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이 선생님, 지금 말하고 있는 이 내가 아니라 이제 학교에 있는 모 선생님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학교에 있는 어떤 선생님인데 지금 이 선생님 되게 재미없어요. 말도 재미없고 수업 시간마다 애들이 다 재미없어서 자요. 그러면 이 선생님은 바로 이런 선생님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학생들을 또는 사람들을 지루하게 만드는 것이 꼭 이런 영화나 TV가 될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선생님도 역시 설명을 되게 못해서 이렇게 학생들을 지루하게 만드는 이렇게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선생님 만나지 않는 게 좋겠죠, 여러분? 그래서 이제 사람이 됐든 사물이 됐든 동일하게 다른 것에 어떤 영향을 주는 상태를 나타내면은 ing를 붙일 수가 있거든요. 이것을 왜 얘기하냐면요. 어떤 문법책이나 선생님의 가르침은 조금 다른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편의상 대부분 이렇게 뭔가 지루하게 만들고 뭐 놀라게 만들고 하는 거는 사람보다는 사물일 경우가 많거든요. 아침에 나 그 뉴스를 보고 놀라게 되었어. 이런 식으로. 그래서 무조건 사물이 나오면 또는 어떤 상황이 나오면은 그것은 무조건 ing고 사람이 나오면 사람은 무조건 ed를 붙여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설명이 있는데 그것은 좀 틀린 설명입니다. 정확하게 공부를 하고 넘어갈게요. 자, 현재 분사와 마찬가지로 이것은 형용사로 사용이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계속 배우는 게 동사가 형용사로 바뀐 겁니다. 그런데 의미가 수동이에요. 그러면서 완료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지난번에 유리창을 깨뜨렸는데 이렇게 막 파편이 남았다 그랬죠? 이게. 그러면 이것이 유리창 입장에서는 당한 것이고요. 누군가가 던졌을 테니까 이게 이렇게 보이지 않는 누군가가 이렇게 돌을 던져서 슉 날아가서 유리를 깨뜨렸단 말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가 목격을 한 상황은 이런 상황이죠. 그러면 완료가 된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의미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한국어에서는 구분하지 않고 쓰는 개념이라는 거를 참 설명을 해줄게요. 요거를 해준다 그러면서 좀 이렇게 깜빡 잊었는데. 자, 그래서 영화를 봤어요. 그러면은 이제 친구가 물어봐요. 이런 상황 말고 지금 여기 친구라고 하는 이제 별도의 친구를 좀 다른 색으로 할까요? 이제 구분을 하기 위해서 이 친구가 물어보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야, 너 그거 어땠어? 영화 어땠니? 그러면은 아, 영화 있잖아. 지루해. 아, 영화가 지루해. 이 영화가 지루해. 그래서 너는 나도 지루해. 아니, 뭐죠? 영화도 지루해. 나도 지루해. 근데 우리는 이걸로 대화가 자연스럽게 돼요. 아, 그랬구나. 지루했구나. 딴 거 날까? 뭐 게임이나 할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영어에서는 정확하게 boring과 bored가 구분이 되고 한국말은 구분이 되지 않기 때문에 혼동이 되고요. 시험에서 잘 나오는 이유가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예문 보겠습니다. 이거 대문자예요. I have to sweep the fallen leaves. 나는 이렇게 쓸어야 돼요. sweep은 이렇게 빗자루로 쓰는 느낌인데요. 쓸어야 돼요. 무엇을 쓸어야 됩니까? 무엇을 쓸죠?
떨어지고 있는 잎인가요? 떨어진 잎일까요? 떨어졌어요. 지금 여기 완료. 지금 이렇게 나무가 있으면 나무에서 잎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제 확실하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지워주고, 떨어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잎이 바닥에 떨어져 있어요. 이미 완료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fallen leaves. The thief escaped through the broken window. 자, 지금 보세요. 창문이 broken. 이미 이렇게 파편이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도둑이 통과하는데 문제가 없죠. 그래서 broken window, 깨진 창문을 통해서 달아났습니다. The window was broken. 자, 이거는 그냥 창문의 상태를 나타내는 거죠. There are crayons made in Korea. 자, 여기 크레용이 있습니다. 크레용이 이렇게 있는데 이것이 한국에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전체적으로 묶어줄 수 있죠. 그런데 한국에서 만들어진 이기 때문에 made라고 해야 돼요. We had all the money stolen on the subway. 자, 이 경우에는 지하철에서 도난을 당한 돈을 가지고 있다, 이런 뜻이 아니죠. 생각을 해보세요. 도난을 당한 돈을 어떻게 지금 갖고 있습니까? 도난을 당했으면 지금 없단 얘기죠. 그래서 이 경우에는 5형식으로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가지고 있다가 아니라 5형식은 무조건 다 시킨다. 근데 뭐 돈을 도난당하게 시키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래서 이때 have는 내가 그 상황을 적극적으로 이렇게 막지 못했을 때 어쩔 수 없이 나의 무능력과 나의 무지로 허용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소극적인 의미에 시킨다라는 의미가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허용하게 되었다. 우리의 모든 돈이 도난 당하도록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steal이라는 단어를 보세요. steal이 훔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무엇을 훔치다게 되겠죠. 무엇을. 그러니까 여기 도둑이 있으면 이 도둑이 다른 지갑을 훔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봤더니 지갑이라든지 money, money가 됐을 때 이 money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훔치는 게 아니라 훔쳐진 거죠. 도난 당하게 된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반드시 PP 형태를 써야 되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됐죠? Look at the exhausted people. 자, 이거 같은 경우에도 exhaust라는 단어를 먼저 알아두세요. 이게 동사거든요. 그러니까 exhausted는 뭐 피곤한 이렇게 볼 수 있는데 exhaust라는 동사가 타동사로서 무엇을 소모하다라입니다. 무엇을 소모하고 에너지를 소모하고 다 써버리다는 뜻이죠. 자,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다 없어진 건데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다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피곤하게 된 사람들이라는 의미가 됐을 때는 에너지를 다 빼앗긴 사람들, 그래서 ed를 반드시 붙여줘야 돼요. 만약에 여기에서 헷갈려가지고 ing를 붙이면 exhausting people이 됩니다. 그래서 피곤하게 만드는 뭔가 에너지를 소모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관계에서 와, 쟤 되게 피곤해.
어, 되게 피곤한 사람이야 라고 할 때, 그러니까 아까 우리말에서는 구분을 잘 안 하고 쓴다 그랬죠. 쟤가 참 피곤하기 때문에 나도 피곤해. 이러면은 이제 원어민은 참 너무 궁금한 거예요. 도대체 누가 피곤하게 만든다는 거지? 그래서 아, 저 사람이, 저 친구가 나를 너무 피곤하게 만들어, 나를. 그래서 저 친구만 만나면 어, 나 너무 피곤해. 어, 뭐 너무 예민하고 그래서 안 만나고 싶어. 이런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영어로 표현하면 아, 이 개념을 저 친구는 피곤하게 만드는 친구. 나는 피곤하게 된다. 이렇게 정확하게 표현을 해줘야 됩니다. 알겠죠? The excited boy shout out. 자, 소리를 크게 질렀는데, 자, 이렇게 흥분하게 된 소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excite가 얘도 마찬가지로요. 동사로 봤을 때 타동사입니다. 그러면 맨날 뭘 흥분시킨대요. 그러니까 너무 이 전형적인 해석에서 좀 벗어납시다. 그럼 excite는요, 신나게 만들다는 거예요. 좀 해석의 다양성. 그 선생님들이 만나다가 아니라 만들다. 너무 옛날에 배운 그 표현을 고집하는 경우가 있는데 굉장히 이렇게 에너지가 없고 재미없고 뭐 우울하기도 하고 막 지루했는데 뭘 생각하니까 머리가 펀떡하면서 갑자기 에너지가 막 생길 때가 있잖아요. 어, 너무 하고 싶어. 갑자기 막 생기 돋는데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신나게 만드는 건데 신나게 만드는 거는 어떤 사람일 경우도 있지만 사실 여러분이 누군가를 떠올렸을 때 신나게 되는 것보다는 어떠한 행동이나 어떤 물건? 이게 더 그럴 수도 있잖아요. 아, 내가 지금 폰이 너무 오래됐는데, 아, 최신 폰? 최신 폰을 떠올리니까 너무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는데, 아, 요번에 시험 잘 보면 엄마가 해준다 그랬는데, 어떤 그런 식의 물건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친구랑 같이 뭐 코노? 코인 노래방 간다? 아니면 게임을 한다? 이런 식으로 어떤 행동, 그것이 나를 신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는 어떻게 됐어요? 지금 이 소년은 신나게 된 친구예요. 그래서 반드시 excited라고 적어줘야 됩니다. 자, boys are excited. 그래서 요거는 뭐 같은 맥락이죠. 그래서 이렇게 한정적인 용법으로 명사를 앞에서 꾸며주는, 자, 한정적인 용법이라 그랬어요. 형용사는 이거는 명사 앞에서 꾸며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보어 자리에 들어간 거를 우리가 서술적인 용법이다라고 그랬어요. 같은 맥락이에요. 신나게 된 소년이든지 아이들, 소년들이 신나게 되었어라는 것은 다른 표현이지만 같은 의미입니다. 자, 이거 볼게요. 과거분사는 타동사의 변형만 있다. 이거 절대 잊어버리지 마세요. 그러니까 아까 이 단어를 외우기 이전에 여러분 exhaust를 보세요. excite를 보세요. still을 보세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겠죠? 기본적인 동사의 의미가 반드시 타동사로서 지금 이 사람이 이것이 이렇게 다른 것에게 영향을 주었다라는 것. 이것에게.
이거 세 개. 그래서 이 노란색의 입장과 이 파란색의 입장이 다르다라는 거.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다른 거에 영향을 주는 타동사여야 된다. 알겠죠? 그래서 이제 자동사가 과거분사로 되는 경우는 제한적으로 수동의 의미는 없고 완료 의미만 있습니다. She's Gone 이라는 유명한 노래가 있거든요. 지금 뭐 검색해서 틀어줘 보고 싶은데 시간 관계상 그녀가 가버렸어요. 그러면 그냥 가고 끝났다는 소리예요. 다시 안 돌아오죠. 슬픈 거 이별하고 갔어요. 이제 미련을 떨치고 슬픔을 이기고 이제 딴 사람을 찾아봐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 과거분사의 기본 개념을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동명사와 현재 분사의 구분을 보겠습니다.